최근 일본에서의 성공적인 공연을 마친 박지현이 서울로 돌아왔다. 그러나 그의 귀국은 단순한 귀국이 아니었다. 이번에는 그를 맞이하는 특별한 순간이 있었다. 박지현이 집에 도착했을 때 기다리고 있던 것은 바로 그의 어머니가 정성스럽게 준비한 풍성한 저녁 식사였다. 어머니는 박지현을 위해 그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들로 가득 찬 테이블을 준비했다. 고향의 맛, 어머니의 손맛이 고스란히 담긴 그 음식들은 박지현에게 가장 큰 위로가 되었다. 그 순간 박지현은 벅차오르는 감정을 감추지 못하고 한 걸음에 식탁으로 다가갔다. 엄마, 정말 고마워요. 내가 너무 많이 그리웠어요. 라고 말하며 박지현은 어머니를 꼭 안았다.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애정과 그리움이 묻어났다. 엄마가 만든 음식 정말 너무 그리웠어요. 이렇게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눈시울이 붉어진 박지현은 그동안 일본에서의 스트레스와 피로를 모두 잊은 듯 보였다. 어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아들의 말을 들은 후 너무 고생 많았지? 이제 좀 쉬어. 그리고 내가 만든 음식이 너에게 힘이 되었으면 좋겠어. 라는 따뜻한 말로 박지현을 위로했다. 어머니의 사랑이 가득 담긴 저녁은 그에게 있어서 어떤 보상보다 값지고 소중한 시간이었을 것이다. 박지현의 얼굴에서 그리움과 행복이 섞인 미소가 떠나지 않았다. 그는 그동안의 피로를 풀며 어머니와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냈고 그 순간이 얼마나 특별한지 느낄 수 있었다. 무대에서의 성공적인 공연을 마친 후 가장 큰 선물은 바로 가족과 함께하는 평범하지만 특별한 저녁이었다. 박지현은 그날 밤 어머니와 함께 나누는 식사에서 무대 위에서의 빛나는 모습보다 더 큰 기쁨을 느꼈다. 어머니가 준비한 음식을 먹으며 그는 진심으로 엄마, 나 항상 사랑해요라고 말하며 그동안의 힘든 여정을 마친 듯한 안도감을 느꼈다. 이번 귀국은 박지현에게 단순히 무대 뒤의 이야기가 아닌 가족과의 깊은 유대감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그와 어머니의 사랑이 담긴 저녁은 팬들에게도 많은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은 것처럼 보였다. 박지현의 일본 공연 후 귀국은 단순한 무대 뒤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았다. 그가 돌아오자마자 그를 기다리던 것은 공연의 성과나 화려한 무대의 뒷이야기가 아닌 바로 그의 어머니가 준비한 따뜻하고 정성스러운 저녁이었다. 그는 집에 돌아오는 길에 고향의 맛을 그리워하며 어머니가 준비한 음식들에서 위로와 사랑을 느낄 수 있었다.
박지현은 어머니가 준비한 그 특별한 저녁을 보며 자신이 무대 위에서 쌓아온 모든 성취와 그 이면에 숨겨진 피로, 그리고 일본에서의 힘든 시간들이 순간적으로 사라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엄마가 이렇게 나를 위해 해주는 게 다 어떤 것보다 중요해요. 일본에서의 공연은 분명 기억에 남겠지만 지금 이 순간이 더 특별하고 소중해요라며 그는 또 한 번 고백했다. 그날 저녁 어머니와 박지현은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평범하지만 특별한 시간을 보냈다. 박지현은 자신이 일본에서 어떤 일들을 겪었는지, 팬들과의 교감은 어땠는지, 그리고 그 공연이 얼마나 큰 의미였는지 얘기하면서도 끝내 이야기의 중심에는 항상 어머니가 있었다. 그는 자주 웃으며 어머니에게 엄마 덕분에 이 모든 것들이 의미가 있어요. 나의 모든 성공은 엄마의 사랑 덕분이에요 라고 말했다. 이 특별한 저녁을 통해 박지현은 자신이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깨달았고 그 사랑이 앞으로도 그를 더욱 강하게 만들 것이라고 믿었다. 그가 무대에서 빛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런 가족과의 소중한 유대감 덕분이었다. 밤이 깊어가고 박지현은 어머니와의 대화를 마친 후 다시 한번 어머니에게 정말 고마워요. 오늘 밤 엄마와 함께한 시간 덕분에 모든 피로가 사라졌어요라고 말하며 깊은 감동을 전했다. 그는 이 순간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 중 하나라고 확신했다. 박지현은 팬들에게 그가 무대에서만 빛나는 스타가 아니라 따뜻한 가족의 사랑을 받은 평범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었다. 그의 귀국은 단순한 공항에서의 만남이나 공연 뒤의 이야기가 아닌 가족과 함께하는 소중한 순간이었기에 더욱 특별하고 감동적이었다. 그와 어머니의 사랑, 그리고 그의 팬들에게 전하는 진심은 언제까지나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질 것이다.